동해바다 맞닿은 사계절 여행지 강릉. 답답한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며 밀려오는 파도 소리에 근심을 털어내는 곳. 이 겨울이 가기 전 꼭 들러야 하는 성지 같은 느낌인데요. 구불진 산길을 오르면 천혜의 자연이 불어 숨겨놓은 듯 만월산 자락에 아담한 사찰이 위치해 있습니다. 조계종 제4교구 본사, 월정사 말사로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한 천년 고찰 용연사인데요. 국가 명승지 제106호, 2015년 템플스테이 사찰로 지정된 후부터 지역 주민 외에도 용연사를 찾는 발걸음이 늘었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예.
절집 문턱을 낮추기 위해 산골짜기 용연사 설암 스님은 전통문화 프로그램과 접목한 이야기가 있는 템플스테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또 다문화 우리 가족들 모시고 용연사 템플스테이 또 하게 돼서 상당히 영광입니다. 어느 나라에서들 주로 오셨습니까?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아, 베트남. 반갑습니다. 베트남과 우리 한국은 참 인연이 질긴 나라고 또 베트남 발전이 있기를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습니다.
우즈벡 고려인이십니까?
예, 고려인입니다.
네. 러시아 이민이라는 우리 선조들의 아픈 역사가 간직한 곳이라 의미가 새롭고 그렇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특별한 목적으로 참여한 두 유학생.
우리 예쁘신 분들은 어디서?
저 우크라이나에서 왔어요.
우크라이나, 예, 아, 러시아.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지금 그래도 이제 상당히 긴장 상태에 있는데 어쨌든 잘 화해하고 타협을 잘 해서 세계 평화에 또 기여를 하고 두 나라가 또 평화롭게 동반 성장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상황에서 한국에 유학하며 친구가 된 올하와 나타샤. 불교의 자비사상과 화쟁사상을 통해 양국의 화합과 평화를 기원하기 위해 용연사 템플스테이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혹시 들리는 소리가 뭐예요?
아, 저 소리는 풍경이라고, 저 밑에 이제 모양이 물고기잖아요.
네.
물고기는 항상 24시간 눈을 떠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 수행자들을 항상 깨어 있어라, 의식이 깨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거를 경종하는 차원에서 저 풍경이 항상 땡그랑 땡그랑 하고 깨어나라 깨어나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예. 수행의 끈을 놓치지 마라. 예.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모자 좀 잠깐 벗을 수 있어요?
아, 이 모자? 아, 그래서 머리카락에서 좀 겨울에 춥기는 한데 그래도 보여달라 하니까, 자, 됐습니까? 예. 머리도 달려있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아이 눈에 늘 궁금했던 스님의 민머리, 다들 호기심이 발동합니다.
절집에서는 이 머리카락을 우리 무명초라 그래요. 무명초. 번뇌와도 같은 복잡한 것으로, 이 사회의 복잡한 군더더기로 봅니다. 그래서 수행자들은 항상 머리카락을 자릅니다.
다문화 가족과 유학생들에게 친절한 설명으로 사찰에 대해 친숙하게 만드는 설암 스님.
우리 사찰이 처음 세워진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신라시대. 아유, 자, 여기 유서가 상당히 깊은 사찰입니다. 통일신라 시대 때 세워진 사찰이고, 스님들이 수행하는 수행 전문 도량이었습니다, 여기가. 예. 그래서 그 수행을 통해서 자기 내면 세계를 들여다보고 또 내 안에 불필요한 것이 어떤 것이 내한테 존재하고 있는지를 관조하는 그런 차원에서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용연사 아래 있는 용소에서 용이 승천했다 하여 이름 지어진 용연사. 사찰의 출입구 역할을 하는 만월루, 관음전과 명부전, 대웅전 등이 있는데 여느 사찰과는 달리 대웅전이 화려한 단청이 없는 소박한 모습이 특징입니다.
여기는 대웅전이라고 표현하고, 우리 절에 이제 최고 어른이신 부처님을 모시는 곳입니다. 예, 이 부처님도 6.25 때 다 이제 전소되고 여기 신도분들이 다 머리에 이고 하나씩 하나씩 갖다 날라서 세운 애안이 깃든 그런 전각입니다.
명승으로서의 가치를 보여주는 석조 관음보살 좌상은 강원도 지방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십니까?
스님은 언제 스님이 되셨나요?
스님은 스님 된 지가 횟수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 30년 전이야. 부처님의 가르침이 스님의 마음에 와닿아서 그분과 같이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출가했는데 한 30년이 돼가.
2003년 용연사로 오면서 사람들이 눈길조차 주지 않는 사찰을 보며 스님은 더 낮은 곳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겠노라고 다짐했습니다. 직접 땅을 고르며 절 문턱을 낮췄고 찾는 발걸음이 늘어났던 거죠.
우리 다녀왔어요. 네, 정리 잘하고 왔고요.
네.
결과 홍야 핸드폰으로 아마 연락 올 거예요.
그럼 확인해 볼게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베트남 출신 투옹 씨의 남편이 일 때문에 뒤늦게 도착했습니다.
점심은 뭐 먹었고?
신기하고. 점심이 맛있는 거 칼국수? 아, 국수, 콩국수 같은.
칼국수? 콩국수 먹었어?
진짜 맛있어요.
아.
일단 여기 와서 마음이 조금 편하게 지내고 싶고, 그리고 가족이 건강하기 바라며 여기 와서 뭐 기도하고, 그리고 뭐 우리 뭐 행복하게 잘 살면 좋겠습니다.
지민아! 아까 뭐 봤어?
아까 뭐 봤어?
엄마랑 먼저 와서?
아까 손님이 어떤 언니가 걔 모자 벗어야 했는데 벗었어?
응, 어떻게 했어?
어땠어?
응, 머리가 없죠.
<laughs> 머리가 왜 없어? 물어봐봐, 나중에 보면. 스님 머리 왜 없어요? 물어봐봐, 그럼.
오늘 좀 어떠세요? 이렇게 가족들이랑 이제 템플스테이 이제 같이 하셨는데.
코로나로 뭐 맨날 어디 가지도 못하고 집에만 있었는데 덕분에 이렇게 멀리 바람 쐬러 와서 참 좋습니다. 애들도 아마 뭐 아직 저기 쑥스럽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뭐 표현을 못하고 있는데 아마 좋아할 겁니다. 예, 바람 쐬러 멀리 왔는데. 무슨 차냐 이렇게?
밖에 아까 네.
그래? <laughs> 너무 크다.
또 여기까지 왔어.
그래? <laughs> 알았어.
우즈베키스탄인 소연 씨의 남편 병철 씨는 쌍둥이와 아내에게 한국 문화를 알려주기 위해 이번 체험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건 전쟁 때 막 전쟁하는 때도 이거 무너지지 않고 그냥 그대로 남아있다는 게 대단한 거지. 한쪽에 또 있었는데 이거는 없어졌대잖아. 자주 가족끼리 여행을 많이 다니는데 이 사찰은 처음이거든요. 처음이라서 좀 뭐랄까 좀 마음을 좀 편하게 하고 좀 그럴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템플스테이복으로 갈아입은 나타샤와 오라는 사진 촬영을 하며 들떠 보입니다. 낯선 나라의 새로운 문화 경험이 신선한 감동으로 다가온 두 사람.
서울이 이제 산속에 있다 보니까 뭔가 구름도 잘 보이고 뭔가 공기도 좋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른 고민 안 하고 그냥 이 순간 느끼는 거 해보고 싶습니다.
암반수를 직접 연결했는데요. 떠가세요, 지금.
솔향과 만월에 젖다라는 템플스테이 슬로건을 통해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힐링의 시간을 가지는 다문화인들. 차를 마시는 시간은 바쁜 일과 속에서 잠시 자신을 되돌아보며 값진 휴식을 줍니다. 설암 스님은 다도의 법도를 통해 나라는 다르지만 참가자들이 마음을 열 수 있게 편안한 분위기를 마련해줍니다.
나타샤하고 이제 학교 마치면은 러시아 갈 거야?
아직 잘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살아, 한국. 한국 남자친구 하나 소개시켜줄까?
있어요.
있습니다.
어?
아, 있어요, 벌써.
니는, 나도, 누구나?
저도 했어요.
둘 다?
네.
야, 그렇구나.
<laughs>
한국 사람이에요?
네.
아, 한국 사람?
딱 걸렸군요.
한국 살아, 한국. 한국 좋아. 다른 외국에서 사람들하고 섞여서 사는 것이 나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다문화, 다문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뭐 한국으로 시집 오는 사람 이렇게 개념을 생각하잖아. 그래서 사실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지. 다문화는 우리가 여러 문화가 융합된 거지, 융합된. 하나의 분자로서 하나의 원자로서 어떤 물체를 이루는 것은 거의 없거든. 그 모든 것들이 융합돼야만이 완성체가 나오듯이 우리 문화도 마찬가지지. 여러 가지 문화를 접함으로 해서 좀 다양성, 확장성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지, 이 조그마한 땅덩어리 안에 뭐가 있겠어. 그래 여러 문화가 섞이면 훨씬 더 다양한 풍부한 문화를 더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그런 쪽으로 다문화를 봐야 되지. 뭐 외국에 다문화 그러면 꼭 외국에서 뭐 시집 온 사람들로 생각해.
한국 사람이랑 결혼해도 괜찮을까요?
좋지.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하고 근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잘 봐야지.
앞으로 용연사를 다문화를 포용하고 소통의 공간으로 만들어 가겠다는 설암 스님.
이 절을 함으로 해서 내를 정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생길 수도 있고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손을 모으는 것을 합장이라 그래요. 합장. 손을 세워, 이것이 이렇게 하면 허리가 굽어집니다. 세우면 허리가 딱 발라져요. 내려갈 적에는 조용히 그냥 그대로 내려가요. 그 다음에 이제 발등을 땅에 대고 그대로 내려앉으면서 이마를 붙이고 손을 양종내를 합니다. 다섯이 바닥에 놓고 고개를 허리보다 고개가 먼저 쭉 먼저 올라와야 돼요. 이제 아시겠죠? 그대로 쭉 내려오시면 됩니다. 허리부터 굽히지 뭐, 예, 무릎으로 오른손 놓고 왼손 이마를 대고, 예. 발등이 바닥에 닿아야 돼요. 발등. 그렇지.
모든 것이 낯설은 경험이지만 차근차근 몸에 익히고 절을 하면서 마음을 거울처럼 닦습니다. 다들 어느새 긴장이 풀리고 편안해 보입니다.
이마를 대고 내 몸에 절이 익어집니다. 이게 상당히 건강에도 좋고 하면서 내 내면 세계를 좀 더 지금보다 좀 정제된 뇌를 만들어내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절이. 아, 잘하셨습니다.
밤이 내려앉은 용연사의 범종각. 하루의 끝을 알리는 범종의 소리가 마음을 엄숙하게 합니다. 설암 스님의 가르침대로 자아를 실현하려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템플스테이의 첫날이 끝난 늦은 시간. 나타샤와 오라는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두 사람은 템플스테이 경험이 어땠을까요?
여기는 뭔가 시간이 조금 느리게 흘러가는 느낌이 있기도 하고 뭔가 여기 사람들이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음.
뭔가 고민 없는 얼굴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맞아요. 서울에서 항상 있을 때 열심히 열심히 <laughs> 살아야 되니까 여기에서 좀 스트레스를 버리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마음이 쉴 수 있는지 이런 느낌이 있어요.
편안함도 잠시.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고향에 남겨진 가족 생각에 가슴이 먹먹해지는 오라. 이를 바라보는 나타샤의 마음도 무겁습니다.
우크라이나 사람들에게 너무 미안하고 빨리 천천히 끝날 수 있도록 전쟁 반대 운동을 할 거예요. 마음이 진짜 많이 아파요. 평화롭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전쟁은 일반 사람들이 시작한 게 아니지만 푸틴은 시작한 거예요. 지금 모든 사람들이 전쟁 반대 운동을 해야 되는 시기예요. 우크라이나에는 부모님 걱정 많이 되고 마음이 많이 아파요.
두 사람은 이번 템플스테이를 통해서 반전의 강한 메시지를 전하며 탐욕과 싸움이 없는 평화를 꿈꿉니다. 어김없이 평화로운 새벽이 찾아옵니다. 가장 먼저 불이 켜진 대웅전. 새벽 예불로 템플스테이 둘째 날이 시작됩니다. 오늘 예불은 평소와 사뭇 분위기가 다릅니다. 나타샤와 오라를 위해 설암 스님이 두 사람이 위로받을 수 있도록 평화 기원 기도를 준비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인 화쟁 사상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미얀마가 화합하고 평화가 빨리 정착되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모두가 기도를 올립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미얀마에서는 모든 백성이 두려워하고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나라가 불안정합니다. 하루속히 평화가 정착되어 우크라이나 국민과 미얀마 국민에게 희망의 불씨를 제공하시어 광명을 얻게 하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
나타샤와 오라에겐 특별한 의미로 다가갔을 이 시간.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자국의 안위를 위해 같이 기도해준 고마움에 가슴이 벅찹니다.
우크라이나 기도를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제 같이 왔으니까 서로 이제 잘 화합해서 전쟁 없이 평화가 정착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렇게 멀리 있는 우크라이나를 위해 기도를 해주시니까 뭐 우리 혼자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들도 응원해 주시니까 고맙죠.
사찰에서 스님들이 하는 식사법인 발우 공양 체험이 이어집니다. 단순히 밥을 먹는 것이 아닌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는 의식이자 수련입니다.
절집에서는 공양을 할 적에 어떤 소리도 내지 않습니다. 그만 됐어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됐다는 뜻은 발우를 살 흔들면 돼요.
스님의 가르침대로 차분히 따라하는 참가자들.
집에서도 엄마가 주면은 그렇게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 돼.
자신이 먹을 만큼의 음식물을 받고 남김없이 다 먹기 때문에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친환경적인 식사법으로 한국 문화를 알리는 주요한 체험입니다.
사찰에서는 음식 맛으로 탐욕으로 먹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 육신을 지탱할 만큼 하고 거기서 이제 모든 또 이 음식이 있기까지 모든 은혜로운 것에 감사하고 어떤 것도 남김이 없어야 된다. 그거 하나를 내한테 공양 오기까지 많은 사람의 은혜가 거기에 스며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벼이 하지 말라는 그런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먹을 만큼 해서 이 찬바루에다가 반찬을 이제 알아서 담으면 됩니다.
합장하고 딱 반배를 하고 정대를 딱 해서 놓고 공양을 하시면 됩니다.
발우는 스님들이 쓰는 그릇을 말합니다. 발우와 수저 소리는 최대한 줄여서 조용하게 마음을 지켜보는 가운데 발우 공양을 합니다. 공양을 할 때는 발우를 들어서 입이 보이지 않게 먹어야 되는데요. 갑자기 웃음이 터진 스님, 무슨 일일까요?
나타샤 들고 그래서 그렇죠. 이제 원래 해법이 원래 그렇다라는 겁니다.
처음 하는 거다 보니 긴장했나 봅니다.
하고 나중에 차례 하고 이것을
깨끗이 먹었어요. 밥 한 방울도 안 남겼어요.
물을 어시발에 담습니다. 담아서 그 물을 딱 눌러서 그릇을 씻어요. 이걸 가지고. 닦은 무는 자기가 먹습니다. 아니, 자기가 씻은 거니까 맛있어.
나타샤 표정이 당황한 듯한데요. 자기가 먹은 수저와 발우를 처음 상태로 보자기에 싸서 정리하면 바로 공양이 끝납니다. 용연사에 있는 빵 공장인 마루연.
다 우리 방앗간에서 갈아서 이렇게 빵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보면은 이게 밀이 아닙니다. 그 쌀이고, 그것도 우리나라 쌀이고 또 오곡 현미예요.
아, 비켜 안 돼.
이 잘한다, 야. 동글동글하게 생겨가고 동글동글 잘한대. 어?
마을 주민과 절에서 공동으로 운영하는 빵 공장에서 빵 만들기 체험을 하는 건데요.
이런 모양이 됐죠? 한 20분, 30분 걸립니다.
파티시였던 스님이 노숙자들에게 빵을 나눠주려고 용연사 템플스테이 체험 행사를 실시하게 된 겁니다.
큰 기업에서 이제 총책임자를 했었죠. 너무 실정이 나서 이제 불고, 그러니까 절 공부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스님이 되고 싶어서 이제 출가를 했습니다.
참가자들도 직접 빵을 만들면서 이 빵이 배고픈 누군가에게 전해지는 나눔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빵을 만드는 손길에 더 정성을 다합니다.
이거 제가 만든 건데 너무 예쁘게 나와서 뿌듯해요. 향도 좋고 맛있게 나와서 오늘 친구들한테 자랑하려고요.
처음으로 만든 빵이라 더 기대가 큽니다. 직접 만든 빵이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빵도 만들고 또 산책도 같이 다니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뵙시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착한 밤 만들었어요.
1박 2일의 소중했던 경험. 여러 나라에서 모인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 함께 불교의 정신을 통해 하나로 화합했던 뜻깊은 시간. 다양한 문화를 공존시켜 서로 존중하는 것이 다문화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마음을 묵직하게 채우고 떠나는 발걸음이 다들 가벼워 보입니다.
잘 가세요.
나를 찾아서 떠나는 여행. 마음을 비우고 향기로운 차로 가슴을 따뜻하게 채워나가는 것으로 삶 속의 쉼의 의미를 찾아봅니다.